네, 안녕하십니까. 토지와공장 부동산 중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천안 제4산업단지에 위치한 공장 창고 물건이고요. 지금 도로폭은 진입로 8m, 그리고 주차장 포함해서 야적장의 넓이는 약 350평이 되겠습니다. 해당 물건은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아치형 그 회색 건물동하고 그 뒤로 연결된 연녹색의 패널 구조의 공장동이 되겠습니다. 먼저 그 아치형이 연결된 건물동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아치형 건물은 그 안쪽에 패널 구조 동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. 지금 보시는 이 가로 면적은 전체 약 92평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 보이시는 그 노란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2층으로 야적이 가능한 형태고요. 층고는 7.5m입니다. 안쪽에 있는 그 패널 구조의 공장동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보이시는 이 격벽에 대한 높이는 5m입니다. 일단은 호이스트가 설치될 수 있는 레일은 갖춰져 있고요. 지금 호이스트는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는 동의 가장 높은 층고는 12m고 중간 전 중앙에서의 높이는 약 10m입니다. 지금 보시는 동은 약 100평 구조고요. 좌측에 그 게이트가 하나 있고 게이트의 높이는 약 4.5m, 폭은 2.5m입니다. 뒤에서 바라본 문 쪽의 모습이고요. 지금 이 폭은 전체가 14m입니다. 안쪽으로 다시 돌아서 아치형 구조를 좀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적재가 가능한 덱이 설치된 공간이고요. 이쪽은 지금 사무동으로 쓰이는 공간입니다. 약 10평 되고요. 데스크 6개 정도가 충분히 설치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약 5평 정도 되는 탈의 또는 휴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참고로 이쪽 그 아치형 공장동의 경우는 창이 상당히 많이 나 있어서 작업하실 때나 또는 환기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전력은 지금 약 200평당 30kW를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. 공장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약간의 그 승합 가능성은 있으니 충분히 논의가 가능하다고 하시네요. 다시 조금 설명드리면 지금 보여드리는 가로로 긴 형태의 공간은 92평, 사무동 포함하면 약 110평 정도 되겠고요. 층고는 7m입니다. 그리고 요 5m짜리 높이의 격벽을 지나서 안쪽에 보이시는 공간은 폭이 14m, 길이가 23m, 그래서 약 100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높이는 정중앙의 높이를 감안했을 때 약 10m입니다. 그래서 이쪽 100평, 이쪽 약 92평, 사무동 포함 110평이 1차 임대 물건이고요. 보이시는 문은 폭이 6m, 높이가 5m입니다. 다시 좌측으로 가서 연결되어 있는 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오른쪽에 붙어 있는 동이고요. 이쪽은 왼쪽에 건물과 동일한 형태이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이 깊이가 40m입니다. 그래서 전체 면적은 200평에 해당하고요. 형태는 좌우 동일해서 특별한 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왼쪽에 호이스트를 걸 수 있는 레일이 지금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문의 높이나 층고는 왼쪽 동과 동일합니다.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에 보이는 토지와공장 부동산 중개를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